안녕하세요. 오일마스터 레몬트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나서 좀 피곤했었나 봐요. 그래서 식구들 밥 먼저 해주고 저는 좀 누웠다가 더 자고 싶은데 그래도 닦지를 않은 상태라서 닦고 더 푹 자려고 일어났어요. 근데 몸이 좀 찌뿌둥 하더라고요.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점심도 못 먹고 막 돌아다녔더니 좀 힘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부엌에 와서 뭐 마실 거 따뜻한 게 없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진저 라떼를 한번 마시고 자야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의외의 맛이더라고요. 그래서 닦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하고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너무 간단해요. 요즘에 찬바람이 쌀쌀하게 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커피 마실 때 한 95도에 이렇게 그 온도에 커피를 타잖아요. 딱 그 온도가 좋은 것 같아요. 95도에 지금 요거 김나죠. 모락모락. 그래서 이렇게 한 200ml 정도 컵에다가 한 95도 정도 데운 다음에 우리 도테라에서 나오는 진저 에센셜 오일이에요. 먹을 수 있는 오일이거든요. 우리가 생강은 위에 가스 찼을 때, 장에 가스 찼을 때 먹어도 좋고요. 뭐 멀미나 입덧에 좋잖아요, 생강이요. 그리고 수족냉증 있으신 분도 이렇게 꾸준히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 200ml 정도의 그런 그 우유 양에다가 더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 딱 한 방울만, 이렇게 한 방울만 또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지어주세요. 이렇게 저어주세요. 잘 섞이게. 잘 섞은 다음에 한번 마셔볼게요. 요즘에 날씨 차가울 때 커피를 자주 마시는 것보다는 따뜻한 차라든가 이렇게 생강차, 그 다음에 국화차 이런 차들도 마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마셔볼게요. 맛이 정말 훌륭해요. 저도 오늘 처음으로 타먹는 거거든요. 상상 외의 맛이에요. 그 생강의 깊은 맛하고 어떤 톡 쏘는 그런 향기? 향도 좋아요. 진저 라떼 정말 훌륭한데요.
<laughs> 얼굴이 지금 좀 얼굴이 빨개지지 않았나요? 이렇게 따뜻한 우유하고 이렇게 진저 생강이 들어가서 그런지 얼굴이 훅 이렇게 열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이거 추천드려요. 그래서 진저 라떼 우유에다가 너무 간단하잖아요. 우리 도테라에서 나오는 진저 에센셜 오일 한 방울. 정말 우리 회원님들 앞에 있으면 한 잔 타드리고 싶네요. 네. 내일 출근하면 우리 선생님들한테 진저 라떼 한번 만들어 줘봐야 되겠어요. 정말 훌륭한 맛입니다. 요즘같이 환절기에 목 관리하는 거에도 인후염 있을 때도 생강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진저를 이렇게 마시면 몸에도 좋고, 그 다음에 특히 우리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여자들 같은 경우에 수족냉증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이 많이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저도 이렇게 진저티 한 잔 다 마시고 들어가서 닦고 푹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들 환절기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처럼 무리하지 마시고 피곤할 때 진저라떼 한 잔 드시고 푹 쉬는 그런 센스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